예, 감사합니다. 오늘 설교 제목은 교회의 사명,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눕니다. 하나님이 엘리사에게 사명을 주었습니다. 선지자로 세움을 받았습니다. 엘리사가 선지자가 되어서 처음 한 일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축복입니다. 둘째는 저주입니다. 첫째, 엘리사의 축복입니다. 엘리사가 베델에 갑니다. 베델 사람들이 엘리사를 환영합니다. 그리고 엘리사에게 자신들의 하소연을 합니다. 중보 기도를 부탁합니다. 여리고는 땅이 비옥해요. 위치가 좋아요. 그런데 물이 안 좋아요. 그래서 물이 안 좋기 때문에 사람들이 장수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열매가 일찍 떨어집니다. 어떻게 안 되겠냐고, 물이 안 좋은데 어떻게 안 되겠냐고 엘리사 선지자에게 묻고 있습니다. 그래서 선지자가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시라고 기도합니다. 방법을 찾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기도 중에 떠올랐습니다. 소금이 떠올랐습니다. 그래서 엘리사 선지자가 소금을 가지고 여리고의 물 근원을 찾아가요. 그래서 물 근원에다가 소금을 던졌습니다. 그러나서 엘리사 선지자가 선포해요. 하나님 말씀을 전해요. 하나님이 이 물을 고쳤다. 다시는 죽음이 없을 것이고 다시는 열매가 익기 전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할렐루야. 나쁜 물이 좋은 물로 변했어요. 쓴 물이 단물 되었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여리고의 물이 좋아져서 이렇게 과일이 풍성하게 열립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장수합니다. 그 엘리야 선지자는 여리고에 가서 축복을 한 것입니다. 두 번째, 두 번째, 엘리사 선지자가 저주를 해요. 자, 베델에 갔습니다. 베델은 우상숭배 도시입니다. 금신상을 섬깁니다. 베델을, 베델에서는 바오 그 우상숭배에 찌들어 있어요. 그래서 어린이들부터 어른들까지 하나님을 조롱합니다. 그리고 주의 선지자를 비웃습니다. 엘리사 선지자가 베델에 올라왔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청소년들이 몰려들더니 대머리야 올라가라, 대머리야 올라가라 하고 조롱합니다. 그 엘리사 선지자가 대머리였던 모양이에요. 근데 대머리야 올라가라 그 얘기는 뭡니까? 하나님의 선지자를 비방하는 거예요. 비웃는 거예요. 이 우상숭배 성읍이 어른부터 청소년들까지 하나님을 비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엘리사 선지자가 저주합니다. 그랬더니 수풀에서 곰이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아이들을 죽입니다. 사십이 명이 죽었습니다. 그랬더니 베델성이 왕, 완전히 뒤집어졌습니다. 사십이 명의 청소년이 죽었으니 그 부모들이 어떻게 되겠어요? 그래서 발칵 뒤집혔습니다. 그때부터 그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 불러서 말씀했어요. 너를 축복하는 자는 축복받을 것이다. 너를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다. 그래요. 자, 엘리사 선지자를 여리고성은 환영합니다. 그리고 중보기도를 부탁합니다. 그랬더니 여리고성은 축복받았습니다. 베델성은 엘리사 선지자를 저주합니다. 멸시합니다. 쫓아냅니다. 그래서 저주를 받은 거예요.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하나님이십니다. 상과 벌을 정확하게 하십니다. 세상의 문제는 뭡니까? 상 줄 사람을 안 줘요. 벌 줄 사람을 상 줘요. 그런데 하나님은 상과 벌이 정확하여 공의로우신 하나님이십니다. 축복할 자를 축복하고 저주할 자를 저주하시는 하나님이세요. 그래도 우리 마음에 남는 게 있어요. 그 청소년들이 사십이 명이 죽어야 했을까?
베델 성수는, 베델 성읍은 저주의 땅으로 그냥 버려져야 했을까? 그런 안타까움과 의문이 있잖아요. 그런데 그 자리에 예수님의 십자가가 있는 거예요. 자, 저주받은 사람들을 하나님이 긍휼히 여기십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십자가 은혜를 주신 것입니다. 십자가 은혜가 무엇입니까? 자, 갈라디아서 삼 장 십삼 절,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우리를 위해서 저주를 받은 바 되사, 할렐루야. 예수님이 이 베델의 사람들의 저주를 받았다. 죄인들의 저주를 예수님이 온통 뒤집어 썼다. 저주받을 사람들의 모든 저주를 예수님께서 감당하시고 죽은 지 삼 일 만에 부활하신 줄 믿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이방인에게 아브라함의 복이 미치려, 이방인, 저주받은 사람들, 우상숭배하는 사람들, 하나님을 비웃는 사람들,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거듭남과 은혜와 축복과 영생을 주시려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셨다는 거예요. 자, 베델의 문제는 뭐예요? 여리고의 문제는 뭐예요? 여리고의 문제는 뭐냐면 마실 물이 나쁜 거예요. 마실 물이. 육신의 물이 나쁜 거예요. 그래서 그걸 마시면 장수 못하고요. 그걸 마시면, 그걸 가지고 농사를 지면 열매가 빨리 떨어지는 거예요. 근데 베델의 문제는 무엇입니까? 마실 물이 아니에요. 영혼이 잘못된 거예요. 그것은 영혼의 물이 잘못된 것입니다. 우상이 침투한 것입니다. 타락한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는요, 소금을 넣어도 안 돼요. 이건 뭐냐? 영적인 문제니까. 마시는 물이 아니니까. 육신의 물이 아니니까. 이 사람들은요, 우상숭배의 물을 먹고 타락의 물을 먹고 마귀의 물을 마셔가지고 이렇게 저주받은 백성이 된 거예요. 이 우상숭배의 물, 이 영혼의 타락의 물, 이것은 무엇을 넣어야 쓴물이 단물로 변할까? 타락한 영혼이 정결한 영혼으로 변할 수 있을까? 그 소금, 그가 예수인 줄 믿습니다. 예수를 거기에 던지면, 물 근원에 던지면, 우상숭배의 근원에다 예수를 넣으면 그 도시가 변하고 사람이 변화될 줄 믿습니다. 스데반 집사님 계세요. 성령 충만한 분입니다. 지혜로운 분이에요. 교회에서 칭찬받는 분입니다. 이분이 유대 교인들한테 예수 복음을 전해요. 자, 유대교는 뭐냐? 하나님을 섬겨요. 근데 예수님을 부인해요. 예수를 부인해요. 그게 유대교예요. 그래서 그들에게 예수의 복음을 전했으면 그랬더니 유대인들이 들어보니까 마음이 찔려요. 마음이 찔려요. 그러면 가슴을 치면서 회개해야 되는데 어떻게 하냐? 이를 버득버득 가는 거예요. 눈에서 철기가 나와요. 그러더니 스데반 집사님을 그냥 잡아서 끌고 어디요? 성 밖으로 끌어내요. 그리고 돌로 쳐서 죽였습니다. 사도행전 팔 장 일 절이에요. 사울이 마땅히 여기더라. 이 사울이요, 스데반 죽인 것은 마땅하다, 당연하다 앞장섰어요. 팔 장 삼 절입니다. 사울이 교회를 진멸할세. 그냥 사울이 교회를 그냥 완전히 없애려고 앞장서는 겁니다. 구 장 일 절입니다. 사울이 주의 제자에 대해서 위협과 살기가 등등할세. 사울이요, 예수 믿는 주의 제자들을 죽이려고 위협하고 있습니다. 이 사울이요, 다메섹에 출장을 가요. 왜 출장을 가요? 다메섹에 있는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오려고 출장을 합니다. 근데 가다가 갑자기 하늘에서 빛이 비쳐요. 예수 때 빛이 비쳐요. 그러니까 사울이요, 눈이 멀었어요. 고꾸라졌어요. 그리고 주님의 음성이 들려. 사울아, 사울아, 어찌하여 네가 나를 핍박하느냐? 누구십니까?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다.
이 음성을 듣고 사울이 거기서 무너집니다. 스데반 집사가 말한 것처럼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구나. 하늘에서 내 이름을 부르고 있구나. 교회가 전한 것처럼 예수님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구나. 승천하셔서 내 이름을 부르고 있구나. 주의 제자들이 전한 것처럼 예수가 죄인의 구세주구나. 그래서 죄인 중에 괴수인 나를 부르고 있구나. 자, 사울이 스데반 집사를 죽이고 당연한 것으로 여겼습니다. 자, 집사님을 저주하면 그도 저주받아요. 사울은 죽어야 됩니다. 그런데 어떻게 됐어요? 자, 자 사울이요. 사울이 교회를 진멸합니다. 교회를 저주하면 그도 저주받습니다. 사울도 집안이 진멸되야 됩니다. 사울이 주의 제자들을 위협합니다. 어, 주의 제자들을 위협하면 저주받아요. 그도 위협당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사울이 죽었어요. 죽고 거듭났습니다. 스데반 집사를 죽인 사울이 죽었습니다. 그리고 뭐예요? 예수 사람으로 거듭났어요. 교회를 진멸하던 사울이 죽었습니다. 그리고 교회를 개척하는 사울로 거듭났어요. 주의 제자를 위협하던 사울은 죽었습니다. 그리고 주의 제자 되어서 충성해요. 할렐루야. 이것이 십자가의 은혜예요. 이것이 저주받을 사람, 죽을 사람이 살아나는 진리인 줄 믿습니다. 왜요? 사도 바울 마음에 예수가 들어가니까. 위협과 그 다음에 살기와 그 다음에 죽음과 분노와 이것이 가득한 그 근원에 예수가 들어가니까 쓴물이 단물로 변화되듯이 예수 사람으로 변화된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사람이 이 죄악에 죄악에 이 마귀의 물에 취해서, 우상의 물에 취해서, 세상의 죄악에 취해서 썩어가는 이 심령 근원의 소금이 뭐냐? 예수예요. 예수예요.
그 예수님이 교회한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예수가 죽은 자를 살리는 소금인데 예수 믿는 우리도 소금이라는 거예요. 거듭나게 하고 깨끗하게 하고 정결하게 하는 소금이라는 거예요. 교회가 소금이라고 말씀하세요. 마포 삼열 선교사님이 있어요. 이분이 미국 분인데 한국 이름으로 마포 삼열이에요. 천팔백구십 년 스물여섯 살의 나이로 우리나라 선교사로 왔습니다. 주로 평양에서 사역을 했어요. 근데 그 이분이요, 평양에서 평양신학교를 세웠습니다. 그래가지고 한국 사람들 신학 공부시켜서 목사 안수를 주었죠. 첫 번째 목사 안수를 일곱 명이 받았는데 그 중에 이기풍 목사님이 계세요. 이 이기풍 목사님 어렸을 때 똑똑했어요. 그래서 사서삼경을 달달 외웠습니다. 그런데 집안이 가난해요. 그래서 뒷받침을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기풍 이 청년이 삐뚤어졌어요. 삐뚤어진 물을 먹은 거예요. 그래서 깡패처럼 살아요. 세상에 대한 분노와 그 다음에 세상에 대한 원망이 그 마음을 사로잡았어요. 마귀의 물이 들어간 거예요. 근데 어느 날 보니까요, 마포선열 선교사님이 평양에서 전도를 해요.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그러고 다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좀 삐뚤어진 이기풍이 보니까 아주 기분 나쁜 거예요. 아니, 양놈이 어디 와서 이게 설치고 다녀, 이게 호쟁이가 어디 와서 이거 설치고 있어 해가지고 돌멩이를 들어가지고 팍 던졌어요. 그랬더니 이게 마포 삼열 선교사님이 얼굴에 맞아가지고 피가 나요. 근데 마포 선교사 어떻게 했냐? 그 자리에 엎드려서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저 형제를 용서하시고 저 형제가 예수 믿고 구원받게 해달라고 막 기도하는 거예요. 아니, 이제 돌에 맞아서 피가 나면 씩씩거리면서 돌 들고 싸우러 들던가 아니면 무서워서 도망가야 되잖아요. 그런데 그 자리에서 무릎 꿇고 기도하는 거예요. 이기풍, 이기풍이 이 모습 보고요, 충격을 받았어요.
충격을 받았어요. 그래서 이제 집에 가서 잠을 자는데 잠이 안 와요. 엎드려 기도하는 그 모습이 자꾸만 떠올라요. 그래서 결국은 뭐냐? 선교사님 찾아가요. 찾아가서 그분이 예수 믿고 평양신학교에 들어가고 그 다음에 목사 안수를 받았어요. 그리고 그분이 그랬어요. 나는요, 우리나라의 땅끝인 제주도에 가서 복음을 전하겠습니다. 그 당시 제주도는요, 이게 해변가 우상숭배 심하잖아요. 그래서 거기 가서 돌 맞고 욕먹고 그러는 가운데서도 예수 복음을 제주도에 심은 거예요. 너희가 세상의 소금이다. 마포 삼열 선교사님이 돌에 맞고 엎드려 기도하는 그 모습이 이기풍의 반항적이고 원망하는 그 마음속에 들어간 거예요. 그리고 이게 그리고 마포 삼열의 복음 전함을 통해서 이기풍의 마음속에 예수가 들어간 거예요. 그랬더니 그가 변했어요. 그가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어요. 그가 이민족을 위해서, 특별히 제주도를 위해서, 구원을 위해서 쓰임을 받은 거예요. 소금이잖아요. 이 마포 삼열 선교사님이 우리나라에 와서 사십육 년 동안 선교했어요. 그리고 신사참배 때문에 추방당했어요. 그동안 그분이 북한에서 한 일이 있어요. 북한에 천 개 교회가 세워지는데 그분이 참여를 했어요. 그리고 삼백 개 학교를 세우는데 그분이 참여를 했어요. 한 사람 마음속에 예수가 들어가니까 그때 당시 우리가 굶주려 죽어가는 시대잖아요. 우상숭배에 찌들어 있는 시대잖아요. 그리고 일제에 눌려있는 시대잖아요. 그런데 그, 그가 이 땅에 와서 소금이 되니까 많은 사람 심령에 예수가 들어가가지고 이 민족에 영원히 사는 역사가 있는 줄 믿습니다.
너희가 세상의 소금이다 그러잖아요. 세상의 소금이다. 예수님이 소금이세요. 자, 예수님이 소금이라는데 어떻게 했어요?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세요? 근데 자기를 비워서 인간이 되셨어요. 예수님은요, 죽기까지 하나님께 복종했어요. 소금은 뭡니까? 녹아야 돼요. 스며들어야 돼요. 그래야 뭐요? 맛이 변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예수는요, 녹았어요. 자기를 비웠어요. 그리고 복종했어요. 스며들었어요. 우리가 세상의 소금이다. 교회가 세상의 소금이다. 그게 뭡니까? 교회가 자기를 비워야 돼. 그리고 교회가 죽기까지 충성을 해야 돼. 복종해야 돼. 근데 어떻게 생각합니까? 비우는 게 아니라 채워야 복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교회가 이기적이 되는 거예요. 자꾸 비워야 되는데, 선교를 비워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자꾸만 나를 채우려고 하니까 교회가 이기적이 돼가지고 만일은 소금이 되는 거예요. 교회가 우리 예수님이 복종했잖아요. 스며들었잖아요. 교회가 복종함으로 스며들어야 되는데, 사람들에게 복종함으로 스며들어야 되는데 뭐해요? 지배하려고 명령하려고 하니까 스며들지가 않아가지고 만일은 소금이 되었다는 거예요. 마포선열 선교사님이 미국 땅에서 좋게 살 수 있는데 자기를 비워서 이 땅에 왔어요. 그리고 이 땅에 와서 돌에 만져 피가 흐르는데도 죽기까지 복종해서 그 자리에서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깊은 마음속에 스며든 거예요. 예수가 그 마음에 살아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채우는 게 복인가? 비우면 하나님께서 채우실 줄 믿습니다.
휘두르는 게 복인가? 내가 복종하면 하나님께서 높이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교회는요, 소금이에요. 녹아져야 돼요. 스며들어야 돼요. 우리 집안에 녹아지고 스며들어서 예수로 변해야 되고, 우리 직장에서 녹아지고 스며들어서 예수 직장이 되어야 되고, 한국교회가 녹아서 스며들어서 대한민국이 예수의 맛이 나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나라는 베델과 같아요. 그래서 뭐 청소년들도 교회를 비난하고 조롱해요. 그리고 점점 세상은 타락해서 음란하고 음란의 끝인 동성애도 합법해달라고 머리를 들고 있어요. 이때 어찌할 것인가? 이 영혼의 불이 잘못 들어가는 이 백성을 어떻게 할 것인가? 교회가, 교회가 소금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비우고 스며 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 우리 심령 속에, 우리 민족 마음 속에, 이 중심 속에 타락하고 그 다음에 이기적이고 그리고 하나님을 비웃는 이 근원에 예수가 들어가야 대한민국의 희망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옥구교회가 소금되고 여러분들 늘 예수로 스며드는 역사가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